앞에 기자님들이 촬영하실 수 있도록 부상에 올라가셔서 좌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. 네, 인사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 분 정면 살짝 봐주시고요. 네, 봐주시겠습니다. 오른쪽
50년을 잘 마치네요.
최근
한국 영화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요. 사랑에 못지않을 만큼 배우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또 모든 영화 스태프들과 모든 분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한국 영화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화 배우로 계속 촬영을 할 수 있고 또 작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것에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
네.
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한국 영화의 어떤 발전의 어떤 특별한 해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이 대종상 올해 51회 대종상 영화제가 특별히 더 관심과 또 기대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도 대종상 영화제가 앞으로도 좀 더 발전되고 더욱더 그러니까 한국을 대표하는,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영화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작은 힘이나마 엄정화 씨하고 같이 손잡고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손 잡으시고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화이팅!